미모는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girl. 난 너무 예뻐. 어, 반갑고.
뭐야 아니 잠깐만 나만 저거 느껴. 상대적 박탈감 느껴.
왜요?
프로필 사진.
<laughs> 아, 이거 바, 이거 비슷한 거 원하시면 저기 김뚜띠라는 친구한테 의뢰하시면 됩니다.
이거 아니 나도 하나 그릴래. 잠깐만. 이제 핸드메이드로 만들래요.
핸드메이드를 어떻게 만들어? 비슷하게?
그 포토샵 켜서.
어허, 이거 이거 뚜띠가
이거 이거 불, 불법 저작권 안 돼요.
어 안 돼요?
이거 이거 등록하지 않았나?
네. 저작권 저작권 조심해야
아 그래요? 아 그럼 안 돼?
모르겠네 나 자세히는.
돼요. 음.
그럼 좀 해적판으로 비스무리하게.
저작권 <laughs>
<laughs>
아.
아 근데 궁금하다. 어, 딩두야,
<clears throat> 저작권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혹시 여기 나성님이 요 모티 모티프사 해적판 만드신다는데 <laughs> 딩두님 해적판 인정이에요?
아니 해적판이 뭔지 몰라서.
<laughs>
약간
뭐, 음,
하이염.
저작권 있지 않냐고? 저 저작권자님께서 너그럽게 허락해 주시지 않을까?
저기 저작권자님 저렇게 말하는데 맞나요?
예. 네 하셔도 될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너 뭐 저작권인데?
모티.
아.
어.
완성.
저거 근데 너무 시한부 인생 같은 느낌인데 뭐지? 아니 저거 혹시
<laughs>
공식 해적판.
아니 나 요즘 정글이 이렇게 잘 나오냐? 뭘 의미하는 거지?
네. 저 서폿만 가요.
난 탑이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음.
뭘 의미하는 거지 우리 둘? 이춘향 다음 탑이야?
뚜, 뚜띠 나성 급비요?
<laughs> 그건 좀.
레트야 너 혹시 딜량 구백오십팔 넣은 적 있어 애니비아로?
이십 몇 분 게임에 넣은 적 있어 한 번 나랑 나랑 했을 때.
그거 뭐, 그거 한 이, 삼 년 전이야.
나도 듣고 깜짝 놀랐어.
좀 잊어 제발 얘들아 제발.
레트야
몇 년 전 얘기를 아직도 하는 거야.
어떻게 잊을 수 있어.
역사, 역사를 믿는 민족에게는 <laughs>
이십 분 게임에 구 구백 딜을 넣었는데 애니비아로.
빙두야 너부터 좀 잊어.
오늘 처신 잘해야 됨. 이거 잘못하면 그 롤에서 똥 싸면은 저거 저작권 저것 때문에 고소 먹을 수 있어.
뚜띠가 좀 매섭긴 하지.
뚜띠님, 뚜띠님 그런 걸로 고소해.
어.
고소해.
음.
음.
그냥 해버리지.
다 비켜. 간다.
가자. 왜용 왜용 왜용.
어. 전멸 전멸 그랩 전멸 그랩 전멸 그랩.
뿅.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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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엥?
에? 에?
<laughs>
뭐 익숙해?
저 쥐 쥐 누름, 쥐 누름.
어.
근데 이 이 정도면 괜찮음.
원래 익, 익숙해 익숙해.
누구는 점멸만 쓰고 그랩을 안 쓰더라고.
음.
첫판 이슈 쥐 누름.
익숙해 익숙해.
나 근데 덕몽에서 진짜 연락 왔는데.
그래서 가신다고요?
계속 어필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니 근데 우리 팀 다 와도 된다는데 다섯 명 덕몽고.
가실라고?
<laughs>
뚜띠님이 거기 가겠냐고요.
헛소리 하지 마 진짜.
<laughs> 이걸 아무도 안 갔네.
가시게요?
에?
가시게요?
같이 갈까요? 어 나성님 좀 끌리죠?
갈까? 갈까?
<laughs>
갈까?
안 돼. 뭔 동몽이야 이 시간에.
<laughs> 어 빨리 말하면 자리 맡아 놓음 나성님 거.
성급했다.
아, 이 새끼 왜 일로 와갖고. 아, 진짜.
아!
아이씨. <laughs> 아이, 아이 Q를 쓰고 벽을 쓴 다음에 이거 뭐 하는 거야 저거는?
큰일 났는걸?
어?
이거 호응이 될 줄 알았어.
내가 구오팔 말했잖아 내가.
이지한테 레드 주고 싶은데 공 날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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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때려봐 지금. 날렸어?
아, 많이 세다길래.
공만 뺐네 그냥.
<laughs> 아하.
깨비.
어, 이거 뭐야? 아휴. 어, 그래도 잘했는데 레티?
더는 내가 할 게 없어.
씨발.
굿.
브랜드 개피?
간다 간다 간다. 우와 개 아프다.
나이스.
좋고요.
미드 밀면 되겠다.
등뒤에 안돼 안돼. 아, 이걸 왜 먹어 니가?
아니 캐리할 사람 정해져 있잖아요. 지금은.
인정.
애니비아 블루를 왜 안 줘?
인정, 십인정.
애니비아 지금 어차피 뭐 못하고 죽잖아요 어차피.
쌉인정, 십인정.
봐봐요.
나 탑,
나중에 너 미드 할 때 보자.
정글님이 인정해 주시잖아요.
넌 워모그나 가라. 알로 탱킹하게. 나도 이 케이디에 이 팀이면 이 시간에 재밌어야 정상인데 왜 이렇게 힘들지?
저희 탑님 케이디에이 보시면 될 듯.
나도 힘들어.
님들 이거 자나 뜨면 몇, 몇 포임 이 팀?
그웬 재미없네.
갑자기 궁금함.
삼 주차 일 팀 아님 여기?
<laughs>
어? 오백사십 포?
나밖에 안 남았네.
<laughs> 공, 공 이거 뭐임?
<laughs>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무슨 곡임?
어?
<laughs> 애니비아 어려, 어렵다 그치?
삼십 초 어떻게 버텨.
까비?
까비.
뺑 방구나 먹어라.
국물이 또 뛰었어야 되는. 아! <laughs> 내 마음이 입 밖으로 나왔네.
망하면 바로 버림.
<laughs>
뿡, 뿡나 땅 간다.
미드 제라스인가?
아니 뿡, 뿡러리?
아리벤 했으면은?
뿡러리? 뿡나땅? 뿡득 어떤 뿡득.
뿡득? 뿡, 뿡득.
뿡득이. 뿡, 뿡효니.
발사.
피가 얼마 없어서 나 들어가기 애매하네. 가면 킬이긴 한데.
공 아꼈다.
헉!
아이 나성이요.
삑.
나 벌써부터 내려치기 하면 어떡해.
옷 버림.
<laughs> 나성이 형.
<laughs>
<laughs> 나 영대스인데 왜 버려.
먼저 싸기. 먼저 버리기.
아, 이거 먹었어야 돼.
돌아서 가봄.
나도 그냥 레드 안 먹고 가볼게.
코그모 겁나 무리했다.
코그모, 코그모.
알아 알아.
저런.
어쩔 수 없었어.
아군에게 나눠준 골드 삼백 골드, 혼자 획득한 골드 삼백 골드.
음.
공을 두 번밖에 못 맞췄다는 소리네? 아 억까 억까 너무 많
어?
음.
이십육 분 동안?
이거 아직도 못 깼음.
네?
<laughs>
아 근데 아 억까 너무 많았음. 진짜임.
어허.
음, 진짜임.
믿어드릴게요.
룰루 룰루가 궁 써 가지고 그거 못하고.
진짜임 진짜임.
제 눈물이 증거입니다.
<laughs> 그 눈물 봤습니다.
선 열렸음?
뒤로 뒤로 텔 탔어요.
룰루 궁 썼고.
우리 집 한 명 가야 돼.
가야 된다.
와, 음식 왜 보였지 방금?
룰루 궁 없음.
오!
Oh my god.
진짜 oh my god. 게임 끝날 수도?
근데 이거 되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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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까비.
어, 살아요 아마.
음.
이렇게 싸우면 내가 죽, 죽어버리는데?
아이고.
아.
게임이 끝나는데요?
신이시여.
아니 너무 좋다.
자, 저의 라스트 댄스가 시작될 차례인가요?
지금인가?
멈춰!
잘가. 어우.
아.
아. 죽음.
나성님 해명하세요.
음?
<laughs> 그래도 재밌었다.